これは。
죽을 뻔했네. 덤벼라, 사무라이 대장. 쟤 뭐야? 엄청 세 보여. 그렇지 임마, 이 자식아. 빨리 얘부터 덤벼. 덤벼. 자식아. 오라라라라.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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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우. 아, 안 걸려. 아, 아, 걸렸어. 아, 레슬링 기술 쓰네. 아, 네! 어, 뭐야, 로봇이야?
これは。
와, 뭐야. 의수가 생겼네. 불상 조각가가 어? 무엇인가를 장차, 장치할 수 있다고 한다. 오. 갈고리? 오. 오, 좋은데? 써보자. 우후! 와우! 오, 멋있어. 오. 어, 이 자식이 좀 친해? 어, 길게 누르기. 오, 흡수를 해버리네. 아, 이게 너무 재밌다. 뭔가 멋있어. 진짜 닌자가 된 느낌이야. 여기서 딱 이렇게 한 방에 탁 할 수가 있나? 일단 타겟 고정을 하고 떨어지면서 떨어지면서 오! 한 방에 되네. 한 방에 그냥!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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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갈대밭에 숨어. 그렇지. 어? 잠깐만, 쟤 총 들고 있어 지금? 총인가 저거? 아닌가? 잘못 봤나? 어? 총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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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이다. 미쳤다. 총이 있는 시대구나. 지금 이게 게임 배경이.
웜에 열로 해가지고 주르르르르 해서 가야겠다. 근데 엄청 높다. 여기 무슨 에베레스트야? 아, 후지산인가? 후지산! 그럼 저건 엄청 높네. 어, 뭐야 얘. 수리검 수레. 좋았어. 어? 대장이다, 대장. 오케이, 가보자. 덤벼라, 사무라이 대장. 아! 잠만, 잠만. 아, 이걸 점프. 오케이. 잠만, 잠만. 아, 환부터 먹어. 환 먹고. 피했지? 피한 거 맞아? 아! 아, 잠만! 아!
狼よ、我が血と共に生きてくれ。
어? 주군님 아니야? 주군님? 뭐야? 회생한다? 회생한다면 뭐지? 죽으면은 세이브 포인트로 돌아갈 수 있고 회생한다 보다. 오. 아유. 아유! 회생한 지 얼마나 됐다고? 다시 회생, 다시 회생. 스킬 경험치를 잃는구나. 금전도, 아이고, 되돌릴 수가 없다. 간다! <laughs> 한 방 더 간다이? 어휴, 화났어, 씨. 안 돼! 안 돼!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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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어, 뭐야, 죽었네? 어, 두 방 컷. 아이고, 이 조졌네, 이거. 자, 간다. 받아라! 어?
아, 잠깐만. 아! 때림을 멈추면은, 아이고, 이런. 어, 뭐야. 죽었네? 어, 뭐지? 왜 여기서 살아나지? 버그인가? 어, 아닌가? 아, 죽음을 거듭하면 용에는 회생의 사용 여부와 상관없이 늑대가 사망을 반복하면 발생한다. 아, 계속 사망을 반복해가지고 계속 죽었더니 뭔가, 어, 뭐야? 못 보던 사람이다.
まことに息を吹き 返したのですね。
어? 그 나한테 이거 편지 줬던 사람인데?
竜陰の力、この目でしかと見ることになるとは。
그런 것 같은데? 목소리가?
何者だ。
エマと言います。去るお方に仕える薬師です。
去るお方とは。
すみませぬが、主の命にて明かせません。ただ、あなたを助けよと、そう仰せつかっています。薬師として助けとなりましょう。えれば、薬水のかさが増すでしょう。
오호, 좋아 좋아.
手に入れたら持ってきてください。
わかった。
아유, 또 실패했어. 아, 왜 이렇게 어렵냐? 이대로 죽어. 됐다! 나이스! 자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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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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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 아, 피. 아, 나!
넌 못 지나간다.
아. 아, 늑대 뭐야? 아, 아! 뭐. 부활, 부활, 부활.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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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피하고. 아이고.
뭐해 뭐해 뭐해. 피해! 거의 됐다 거의 됐다. 간다 이 자식아 마! 후. 뭐야 이거. 오, 레벨업 할 수 있는 거구나. 한 개 얻었고. 그 너무 쉽구만? 응? 오호, 세 놈이 뭉쳐다니네. 보아하니 얘가 대장인 것 같고. 아! 아이씨, 폼은 폼대로 다 잡았는데. 회생! 도망! 이게 맞아? 있어봐. 안 들켰지? <gasps> 쟤 뭐야? 엄청 세 보여. 아이고, 쟤는 내가 건들면 안 되겠다. 어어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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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뭐, 뭐야, 들켰어? 괜찮아. 나 이거 있어. 이걸로 도망가면 돼. 도망가 도망가. 그렇지. 그렇지 임마 이 자식아. 어딜 까불어? <gasps> 뭐 걸렸어 또. 아! 죽었어? <laughs> 아이. 일단 타겟은 너다. 죽어라. 뭐지? 어디서 총 쏘지? 쟤구나. 응. 내가 가서 상대해줄게. 여기부터 정리하면 돼. 아까 나 죽인 놈이지 너가. 쟤네 너무 몰려다니는데? 오케이, 이쪽으로 온다. 덤벼라. 근데 쪽수가 좀 밀린다잉? 그렇지. 넌 내 거다.
아이고. 아이고, 망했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표주박 먹어. 술 마셔, 술 마셔. 이 조무래기들은 상대가 안 돼요. 그렇지. 자식들이 돈 내놔. 어? 저 사람 뭐지? 헤이.
おお、伊之助か、せがれよ。若様を見なかったかの。
아들? 엄마야? 아, 엄마 아니구나. 아무것도 말하지 말자.
まあよい。せがれよ、この鈴をそなたに託そう。若様のことを案じ、作った守り 鈴じゃ。
아, 아들이 아니라고 했으면은 방울을 못 받았겠네.
この守り鈴を仏様にお供えしておくれ。
하이. 아리가또.
誰ぞそこにおるのか。
ああ。
대답한다.
その声、いや、まさかな。御人、我が名は野上伊之助。平田家の郎党だった。どうかそこのあばら屋の老婆の様子、
설마 너가 그 아들이니?
見てやってくれぬか。私の母なのだが、狂ってしまい、もはや誰が誰だか分かっておらぬ。
아하, 아이고. 아이고.
お主の母に会ったぞ。鈴をもらった。
そうか、礼を言う。
아, 뭔가 짠하구만. 헉, 들켰어. 뭐야 저거? 대포야? 어? 아유!
아이고, 도망가 도망가! 티티티티티티. 아이, 뭐여. 다짜고짜. 저 자식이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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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하지만 나는 닌자, 들키지 않지. 널 끔살하러 간다. 날 쏜 걸 후회하게 만들어주마. 바가야로. 사요나라. <laughs> 절로 이어지는 길이 있네? 저런 거 그냥 못 지나치죠? 안돼! 안돼! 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죽을 뻔했네. 어, 뭐야! 나 어디가? 어? 다시 여기서 살아났네? 다행이다. 그렇지. 내 이런 거 있을 줄 알았지. 물건을 부르는 미부풍선. 연두색 미부풍선을 터뜨리고 기도하며 안에 있던 물을 뒤집어 쓰는 자는 일시적으로 아이템 이수 확률이 상승한다. 상승한다. 길이 어디더라? 아! 훔쳐 듣는다.
赤鬼め、縛るだけでは不安じゃのう。戦の前に我らが襲われてはしょうもないわ。いざとなれば火を使うしかあるまい。赤目は火を恐れる。そういうお達しじゃて。
뭐야, 뭔 소리야? 뭐야, 뭐 있어? 누구야? 누구세요? 어메? 한 놈 가시고. 넌 덤벼. 일 대일로 상대해주지. 오, 좀 치는데. 뒤에 누구 있어? 아, 저 새. 어? 어, 제길. 빨리 얘부터 처리해야겠다. 잡기 공격? 자식아! 오라라라라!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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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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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덤벼. 덤벼 임마. 아, 안 걸려. 아, 아, 걸렸어. 아! 레슬링 기술 쓰네. 아, 네!